자, 가보는 거야. 가보자. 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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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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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관통이네. 와. 물론 초당 9회라고? 미쳤네. 자, 엔드입니다, 여러분들. 엔드. 자, 엔드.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얘는 그냥 그거예요, 여러분들. 게임 체인저. 버텨봐. 다관 공성의 관통. 아, 이렇게 했구나. 공성. 배틀골렘. 아, 근데 이거 버틸 수 있을까, 이걸로? 이거 버틸 수 있나? 올관통이라고? 야, 그러면은 그거 한번 reroll 돌리지. 올관통은 좀, 잠깐만, 로드 가야지. 로드 가서 뭐 시야는 좀 반각이 좀, 아, 돌려서 나온 게 올관통이라고? 그것 또한 레전드네. 레전드네, 그것 또한. 어? 이러고 이제 너무 근데 관통밖에 없어가지고 공성을 좀 짓긴 지어야겠다. 하다가 그 다음에 조금 여유롭다 싶을 때 그때 이제 조금씩 늘리는 거지. 조금씩. 그치. 자, 잠깐만. 와. 잠깐만. 큰일 났는데? 과연 마린까지 버틸 수 있을까? 버텨야 되거든요. 최대한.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한 이거 깔아두고 나 한 5개 정도? 10개만 깔자. 골렘 10개만 깐. 아! 아, 마그도 한번, 마그도 있으면 좋긴 좋은데. 네, 깔아봐. 야, 이거는 진짜 만약에 중간에 죽는다? 정말 저는 땅을 치면서 후회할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건 기회야.
이거 마그도 한번 좀 지어야겠다. 마그까지도. 아, 그냥 골렘하고 마그를 좀 써야겠네. 너무 급하게 가려고 하지 마. 그러면 도망가. 맞아. 이게 제왕이 810원인데 히든은 좀 비쌉니다. 제왕이. 열심히 달린다고? 알겠습니다. 일단 골렘 좀 깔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마그 좀 매그 좀 깔자. 아, 근데 지금 돈 모으기에는 너무 좀 그래. 와, 이제 슬슬 매그를 좀, 잠깐만. 어? 매그 없이? 아, 근데 매그 있어야 돼. 매그 있어야 돼. 아무리 마린 사기여도 아, 일단은 오케이. 어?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진짜 잘하면은. 어? 잠깐, 매그 없이도? 후. 와, 근데 돈 더 모아야 돼, 여기서. 아, 안 되겠다. 이건 못 버티겠다. 이거는 버티다가 괜히 이거 또 꼬일 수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진짜. 괜히 욕심 부리면 안 돼. 욕심 부려서 안 돼. 이러다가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정말 최고급 재료가 있는데, <laughs> 그 전에 탈락하면 안 돼, 여러분들. 좋아. 이러고 이제 슬슬 얘를 맥으로 바꿔야지. <clears throat> 좋아, 매그 조금씩.
이 타이밍을 모르겠네. 진짜 공방에서 많이 봤거든요? 이거 돈 모아가지고 810원 짓다가 진짜 그 타이밍 잘못 잡아서 좀 죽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빠르게 달린다고? 오, 캡틴. 캡틴. 얘 얼마지? 90원인가? 아니 90, 아, 아닌데? 280원이 4네. 여기까지. 거북이의 overlord. 됐다. 이제 요 정도면은 버틸만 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오케이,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다. 됐어. 이 정도면 그래도, 아, 아닌가? 좀 더 쳐야 되나? 좀 묻을래? 묻었다. 됐다. 묻어야지. 와, 뭘 빨라! 잠깐만! 야, 변수다. 이거 큰일 났다. 지금 저의 속성은 관통과 공성입니다. 관통과 공성. 뭐야, 어디야? 여기 설마 여기야? <gasps> 미쳤네. 암호 감속이요? 일단은 이거 돈 모아서 마린 먼저 뽑은 다음 그 다음에 하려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은 그 뭐지? 프로스틱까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잘 막는 것 같아요. 아머는 하나 정도는, 아, 하나? 오케이. 얘는 여기서 이거 집어주고. 됐다. 이제 모으자. 첫 마린은 여위치. 세퍼. 아니 여기로 갈까 그냥? 야야, 이렇게 좀 묻어라 좀. 여위치 지을까? 이렇게 딱 지어가지고 올 때 딱 잡고 버틸 수 있게. 좋아. 되겠다. 이거 모을 수 있겠는데 이제? 충분하겠는데? 묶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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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고. 됐다.
자, 큰 거 오기 일보 직전입니다. 진짜 큰 거 오기 일보 직전. 오케이. 그럼 좀 불안하지 이렇게? 뭐야 이거 왜 이래? 잠깐만. 뭐야? 잠시만. 얼마야? 972원? 이거는 어찌어찌 그냥 얘로 막으면 되고. 됐다. 제발. 여기. 여기? 여기? 오, 됐다. 드디어 첫 번째 골프 중대 마린 등장했습니다. 아, 좋아요. 자, 그거 왔습니다. 야야, 뭐해? 아, 잠깐만. 아, 못 봤다 이거. 아, 마린한테 신경 쓰느라고. 뭐야 이거? 일반 마법 영웅? 자, 지어봐. 막아야 돼. 셋, 넷, 한 번 더. 제발! 아! 아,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아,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아, 진짜 큰일 났다. 일단 암흑각 한번 딱 지어주고, 일단 돈 모아서 마린만 계속 한번 지어볼게요. 마린만. 이거 상성이지? <clears throat> 응? 아니었네. 근데 세긴 세다. 고블린 싹 다 버리지 말자. 마린 짓고, 마린 짓고, 이게 마린 싹 다 깔아주고, 깔아주고, 여기도 아, 여기는 좀 장소가 좀 그런데? 효율 좀 별론데? 이쪽은. 와. 좀만 더 있으면, 좀만 더 있으면 돼. 여기지 지금. 오, 캡틴. 좋아요.
준비. 오케이, 됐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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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마리 더. 두 마리야. 두 마리는 한 마리하고 급이 틀려. 딜 진짜 센 거 보소. 오케이. 와. 물론 얘는 약해가지고. 마린이요? 마린 진짜 장난 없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슬슬 프로스티를 좀 지어. 아, 세 마리 때 지을까? 세 마리 때? 프로스티를 세 마리 때 이건 상성이지. 이건 상성이야 이거는. 관통도 좀 아, 관통? 아니야, 근데 어차피 마린 뜨면은 그냥 마린만 지으면 돼. 오케이. 이건 상성이다. 그 다음에 여기는 프티 하나만 지어주고. 오케이, 됐다 이제. 와, 잘 잡네 그래도. 와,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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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린. 세 마리? 좋았어. 그 다음에 여기는, 아, 이거 지어도 안 될 것 같은데. 못 잡긴 할 것 같은데. 아니, 일단 냅둬봐 일단은. <clears throat> 근데 좋긴 좋다 확실히. 왜 히든 위에 히든인지 알겠습니다. 히든 위에 히든. 너무 세요 진짜. 와, 근데 금방인데 진짜로? 왔어. 어? 이거는 상성.
와, 그렇게 세냐? <gasps> 와, 진짜 세긴 세구나. 이건 상성. 이건 이제 나한테 좋은 상성. 와. 그리고 여기서 이제 프로스티를 지어보자고. 그 다음 마린을 여기도 좀 두자. 여기도. 맥 그냥 뺄까 얘를? 다 팔아 고블린. 여긴 상성. 다 버리자 이거는. 잡고 잡고. 와, 빨라요. 버려. 오직 공성만 갑니다. 오직 공성만. 설마. 오케이. 그리고 자, 잡다한 거 싹 다 버려. 그냥 잡다한 거 다 버려. 오직 마린 성님만이 이 게임을 지배할 수 있게 둘게요. 와, 왜 이렇게 세냐? 여기 8, 8 짓고 그 다음은 밑쪽에 좀 지어볼까 한번. 뭐야, 설마 아니지. 오, 좋아. 이거 상성 나면 그냥 잡겠다. 뭐야 이번에 속성. 어! 됐다! 먹었다. 이거는 그냥 먹었어. 와, 봐봐. 이런 거 먹어줘야지. 너무 세. 이거는 아, 반대였네. 괜찮아요. 오케이. 잠깐만, 이거 까기, 아, 바퀴구나. 야, 뭐야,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들어가지? 맞지. 역시 길어. 오케이, 여기도 그거고. 왔어. 진짜 좋아 마린.
근데 이거 프로스티를 굳이 막 많이 지을 필요까지 없을 것 같은데? 너무 세다. 바이라고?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그냥 자연재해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잠깐만. 이번 턴 조금 이번 턴은 살짝 좀 아닌가? 이번 턴은 잠깐만. 잠깐만. 설마 잡고 잡고 오케이. 그 다음은 여기 마린 한 마리 더 주고, 아, 잠깐만. 여기다가 일단 한 마리 더 주고, 여기다가 마린 한 마리 더 주고, 이거 다, 이거 되지? 닫지? 이거 닫잖아. 그치, 닫아야지. 그리고 혹시 모를 변수 때문에 좀 설치하자. 좋았어. 와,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온다. 감탄밖에 안 나와. 와, 마지막에 카오스였지? 여기는 일반 공성. 야, 됐다. 이거 먹었다. 이거는. 이건 그냥 먹었다. 이 친구의 위상은 들어는 봤는데 이 정도일 줄 몰랐습니다. 실제로 써보니까 미쳤네 이거는. 잠깐만. 여기는 한번 미속을 한번 싸주고 됐어.
너무 좋다. 뭐야. 와. 안 흘렸고. 여기는, 아, 좋아, 좋아, 좋아. 상성이었네. 방금 그 라운드가 좀 되게 하드한 라운드였어요. 단일 속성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잘 잡는다. 어? 뭐야 이거. 정답. 아, 이거는 여기 줄까? 제 세이브 안 하는데? 피노키오죠? <clears throat> 근데 진짜 빠르다. 이거 진짜 제가 솔탈리 못해서 그렇지 여러분들. 잘하는 사람 잡았다? 이거 진짜로 <laughs> 더 빨리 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아. 여기까지. 마린. 와, 진짜 센 것 같아. 얘가 이제 초당 9회를 들줍니다. 공속 진짜 빨라요. 여기는 그거네. 메디브 오구나. 메디브. 메디브 괜찮지. 오케이, 여기까지. 자, 재밌겠습니다. 역시 마린. 믿고 있었습니다. 마린.